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자원봉사하시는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또 평소에 봉사를 많이 하셨으니까 오늘 하루쯤은 또 그렇게 힐링 캠프에 가셔서 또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새로운 에너지 충전하셔서 더 많은 자원봉사하셔서 우리 지역사회가 더 밝고 더 많이 화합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겁게 또 날씨도 아주 좋으니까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녀오시길 바랍니다. 전 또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.
자, 먼저 오신 분들은 자, 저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알아, 알아. 자, 다 같이 선생님들. 뭐야, 뭐야.
예, 맛있겠다.
그치, 주변에서 오는 거지, 주변에서.
그 사장님들 친구라고. 와인
어느새 충북 영동 저희 와인코리아에 도착했네요. 이제부터는 새로운 체험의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먼저 우리 다 함께 와인 만들기에 도전해볼까요? 친절한
세 번째는 인간이에요. 그래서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하는데 하늘은 일조
많은데 한 분이 안내를 하니까 좀 산상이 다 네. 두 그룹으로 나누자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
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만이상 거도 있고 복분자도 있고.
일 호차분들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일 호차분들 이쪽에 이제 모이세요. 이나 돌잔치나 뭐 취임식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요새는 와인이 좀 옛날보다 보편화돼 있잖아요. 그래서 자, 이제 오크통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와인 사백이.